네, 안녕하세요, 투즈입니다. 이번 영상은 금요일 공성전 고대용의성 공략 영상입니다. 이거는 실제로 스킬 트리를 따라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요걸 182만 점 정도를 찍으셨어요. 그래서 현재 지금 개인 랭킹 20등 정도를 하고 계시는데, 이제 최고점 찍는 방법과 그리고 저처럼 일반적으로 영웅들을 가지고 있으면서 한 30에서 50만 점 정도 찍는 이 공략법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금요일 공성전에서 제일 필요한 건 화상 면역에서의 유의, 그 다음에 기절 면역에서의 에반 혹은 지크가 있는데요. 에반은 무난하게 가져가시면 되고, 지크 같은 경우에는 에반을 빼고 지크를 딜러로 가져가면서 타카랑 지크의 2인 딜 체제로 가는 거예요. 만약에 지크가 없고 에반을 쓴다라고 하면 에반에다가 타카, 그 다음에 딜이 부족하니까 풍연을 쓰긴 하거든요. 풍연이랑 진도 있을 텐데 진보다는 풍연이 훨씬 데미지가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레이첼, 반각에다가 약점 공격 버프 같이 가져갑니다. 여기에다가 리나 가져가면서 리나의 2초월 치명타 피해 증가와 반각이나 뭐 힐 등등 굉장히 좋은 캐릭터예요. 리나가 2초월이 아니다라고 한다면 웬만해서는 지크, 타카, 풍연 가져가는 것도 나쁘진 않다라는 점 참고해주시고, 네, 펫은 물리펫 1인과 세리, 잘 키워놓은 크로아 가져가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템 세팅을 설명드리면 유인은 수문장의 생생막막이나 아니면 생명력만 제일 잘 뜬 세팅 껴주시면 되겠고요. 다음 에반은 보호막이 중요하기 때문에 수호자에다가 방 4세트 가져가주시면 되겠고, 다음 지크랑 타카, 풍연, 비담은 모두 다 딜러이기 때문에 최고 엔드급은 복수자에다가 치왁치왁 00인데, 그게 아니시라면 암살자에다가 치왁치피 00 가져가셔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복수자에서의 그 보스 피해량을 좀 늘려야 돼서 엔드급은 복수자기는 해요. 그 다음 버퍼로 쓰이는 레이첼과 리나는 수문장의 생생막막이나 아니면 서브 옵션이 되게 잘 떠있는 생명력 4세트 가져가주시면 되겠는데, 레이첼은 생명력 비례가 굳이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필요 없어요. 네, 요거는 리나만 가져가 주시고 레이첼은 아래쪽에 수문장 생생막막 가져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스 공략법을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이번에 제이브죠. 근데 여기에서 지금 실명이 들어가 있는 메일을 왜 안 쓰시나요? 라고 하실 텐데, 이 실명을 쓰려고 하는 게 저희가 이제 제이브를 때렸을 때 제이브가 25% 확률로 반격을 때리게 돼요. 근데 여기서의 이 반격이 치명타 100%에 치명타 피해 500%가 적용돼서 이제 맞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최대한 이게 안 터지는 판을 찾으셔야 돼요. 어차피 25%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잘 터지진 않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공략에서 메일을 그냥 빼버리는 거예요. 네, 메일을 빼고 최고점을 내기 위해서 어차피 5번의 기회가 있으니까 이렇게 좀 진행을 하는 건데, 그리고 반격을 맞을 때 초반에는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나중에 이제 턴이 지남에 따라서의 이제 광폭화가 진행이 되고 나서 이때 반격을 때려 맞으면 훨씬 아프니까 일단은 초반에는 맞아줄만 또 합니다.
그래서 최고점을 보실 때 있어서는 지금 타카랑 지크, 그 다음에 레이첼, 유이, 리나 쓰시면 되겠고, 정석적인 덱에서는 타카랑 풍연, 이렇게 2인 딜러에다가 에반, 유이, 레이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1라운드, 2라운드에서는 무조건 3인기 스킬로 이 라운드를 넘기시는 게 제일 좋은데, 이게 지금 위에서 지크랑 타카 쓰는 거 있죠? 요게 타카가 3인 딜 2개밖에 없어요. 이 최고점 덱을 쓰시려면 1, 2라운드에서의 타카 스킬 2개로 무조건 라운드를 넘기셔야 됩니다. 내가 이게 원콤이 안 난다라고 하신다면 요 지금 지크를 쓸 때가 아니에요. 리나 빼고 풍연을 넣으시던지 아니면 그 아래쪽에 요 덱을 사용하시는 걸 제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먼저 제가 보여드릴 건 최고점 찍는 덱, 지크랑 타카 2인 딜 체제로 가는 걸 보여드릴 건데요. 앞부분에서는 동일하고 뒤에 부분에서 여러분들의 팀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가져가야 될 스킬 트리가 있습니다. 자, 제가 맨 마지막 영상에서 직접 클리어 되는 걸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먼저 처음에 1, 2라운드에서는 타카의 2개 스킬, 이 2개 스킬 중에서도 요 죽음의 무도 스킬을 먼저 써주세요. 그래야 턴이 좀 빨리 돌아와서. 그 다음 1번 스킬 써주시고, 3라운드 들어가자마자 불세, 그 다음 리나 버프, 유이 힐. 네, 지크의 2번, 1번 스킬 쓴 다음에 타카 2번 스킬 쓴 다음에 다시 불세, 그리고 타카 1번 스킬, 그 다음에 지크 2번 스킬 하고 난 다음에, 이게 상황마다 좀 다르긴 한데 매판마다 좀 이게 패턴이 다르게 굴러가거든요. 네, 그래서 요 리나의 스킬이 먼저 돌아올 때가 있는데, 만약에 먼저 돌아오게 된다라고 하면 얘를 쓰고 요 트리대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리나의 스킬이 안 돌아오거나 혹은 내가 지금 당장 제이브한테 반격을 많이 맞아서 힐이 당장에 필요하다라고 하신다면 힐 스킬을 먼저 써주고 버프, 그 다음에 타카 2번 스킬, 불세 유이 스킬을 두 번째에 돌리는 거예요. 그 다음은 이제 또 많은 분들이 사용하실 만한 게 정석 덱인데요. 지크를 사용하지 않으면서도 스펙에 따라서의 좀 제가 트리를 나뉘어 놨습니다. 이 스킬 트리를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려면 어떤 식으로 보셔야 되냐, 내가 지금 1, 2라운드를 스킬 한 개씩으로 넘길 수 있는지, 아니면은 스킬 3개를 써야 되는지 혹은 4개를 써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먼저 스킬 2개로 넘길 수 있는 거 보시면은 타카의 2번 스킬 먼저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풍연의 2번 스킬, 타카 1번 스킬, 불세, 유이, 그 다음 풍연 1번 스킬. 네, 그리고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좀 정하셔야 되는데, 이게 스킬 쿨이 요게 먼저 올 때가 있고 혹은 얘가 먼저 올 때가 있어요. 요거를 써야 될 때는 피가 30% 이하가 돼야 되거든요. 만약에 30% 이하가 안 됐다라고 하신다면 무조건 풍연 2번 스킬 먼저 써주시고, 내가 이미 30%가 빠졌다라고 한다면 네, 죽음의 무도를 먼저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해가지고 이 순서를 맞춰서 한번 사용해 보시고, 그 다음 뒤에서의 이 타카 1번 스킬, 그 다음 불세 쓴 다음에 그 뒤에 에반 방패 둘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킬 3개 써야 될 때는 풍연 2번 스킬, 풍연 1번, 타카 2번 스킬. 네, 돌리고 나서 처음 3라운드 들어가자마자 보호막 한번 둘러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불세, 그 다음 유이 한번 써주고 타카 1번 스킬, 그리고 풍연의 2번 스킬이 먼저 돌아오면 2번 스킬 한번 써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타카 2번 스킬 쓰고 나서 불세 한번 쓰시고, 그 다음에 뒤에 또 이제 풍연의 남은 스킬 한 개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보호막 찰 텐데 보호막 한번 써주시고요. 네, 그리고 또 남아있는 이제 타카 스킬들 두 개 돌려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쭉 진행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가끔씩 요 위에 거대로 스킬을 사용을 하는데 이게 만약에 타카 2번 스킬이 먼저 돌아오지 않을 때가 있을 거예요. 내가 지금 피가 30%가 얘 때문에 빠졌는데 그래도 얘가 쿨이 돌아오지 않을 때, 그때는 라운드를 바꿔가지고 1라운드 때 요 타카 2번 스킬을 먼저 쓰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풍연 1번 스킬, 2번 스킬 쓰시고 뒤에는 똑같아요. 쭉 써주신 다음에 이제 타카가 2번 스킬 먼저 돌아오면은 피 30% 이하일 때 먼저 한번 써주시고 나서 풍연 2번, 1번 쓰고 그 다음에 불새. 네, 불새를 여기다 써도 되긴 하겠네요. 앞에 먼저 쓰고 나서 그 다음에 타카 1번 스킬 뒤에 쭉 돌리는 걸로. 뒤에 스킬 트리는 비슷비슷하긴 한데 앞에서의 피가 30%가 빠졌냐 안 빠졌냐, 그 다음에 이 타카의 2번 스킬 쿨 타임이 먼저 돌아오는지 안 돌아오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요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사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은 스킬들 1, 2라운드에서의 스킬 4개를 다 때려박아야 될 때, 네, 요때 같은 경우에는 풍연의 2번 스킬, 그 다음에 타카 1 스킬, 그 다음에 풍연 1번 스킬, 타카 2번 스킬 먼저 써주시고 그 다음에 뒤에는 똑같아요. 네, 보호막 두르고 불새 쓰고 유의, 그 다음에 앞에서의 애들 풍연 거를 먼저 썼기 때문에 풍연 스킬 먼저 돌아오니까 먼저 한번 써주시고요. 그 다음 타카 2번 스킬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뒤에 타카 스킬을 얘도 제가 봤을 때는 먼저 써도 되고 뒤에서 이제 생존력이 좀 괜찮은 것 같다라고 하신다면 불새를 먼저 쓰고 쓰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네, 먼저 쓰고 쓰게 되면은 요거 한번 두른 다음에 뒤에 3개 스킬을 같이 연달아서 이제 반각 버프를 같이 받을 수가 있죠. 이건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서 가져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스킬 트리 한번 설명해 드렸고요. 제가 클리어할 덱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자면 굉장히 좀 스펙이 안 좋습니다. 레이첼 궁강 안 되어 있고요. 네, 수문장에 생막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에바는 2궁강에 보호막 방어 세트 끼고 있고요. 유이도 2궁강에다가 생명력 세트로 다 끼고 있습니다. 네, 세트 남았지만 생명력 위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타카 같은 경우에는 복사 4세트인데 네, 그렇게 스펙이 엄청나게 좋진 않아요. 네, 이렇게 해서 스펙을 좀 끼고 있고, 그다음 마지막 풍연은 얘도 복사 4세트에다가 치명타 이렇게 그나마 지금 타카보다는 풍연이 좀 더 데미지가 세죠. 일단은 그래서 이렇게 보호 진영으로 맞춰놨습니다. 여기서의 쓸 스킬 트리는 두 번째 있는 정석 스킬 트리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풍연의 이 스킬 먼저 한번 사용해 주시고요. 요걸로 원콤이 나야 됩니다. 앞에 1라운드에서는. 그 다음에 2라운드에서는 풍연 1 스킬 다음에 타카 2번 스킬, 네, 사용하면서 최대한 데미지가 잘 나와야 될 텐데 데미지 안 나올라나 이거? 네, 이 스킬로 제발 치명타. 나이스. 턴 넘겨주고요. 다음에 넘어오자마자 보호막 한번 써줍니다. 네, 보호막 쓰고 그 다음 불새, 그리고 유의 스킬, 네, 유의 힐 스킬 연달아 써주시면 되겠고, 보호막 한번 쓰고 여기 항상 보면은 그 제이브 때리면서의 반격이 얼마나 잘 터지는지도 봐야 되고, 반격이 안 터지는 판이 여러분들이 고점을 제일 많이 높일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 살아남는 턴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가지고. 한 다음에 유의 힐 한번 써주고요. 그 다음에 타카 1번 스킬 쓸게요. 이게 지금 여기 앞에 제이브를 많이 때려가지고 피가 30% 깎여야 되는데 이거 풍연 2번 스킬까지 같이 한번 써야 될 것 같네요. 네, 요거 타카 한번 써주고, 타카 2번 스킬이 바로 안 돌아올 것 같죠? 네, 무조건 한 번 더 스킬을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상황들이 다 다르게 돼요. 타카 스킬이 먼저 돌아올 때가 있고 안 돌아올 때가 있어가지고 일단 안전빵으로는 네, 풍연 스킬 먼저 한번 돌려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다음에 타카 2번 스킬 네, 한번 써주고, 피가 많이 달았죠 지금.
악은 그 대가를 치른다.
네, 극데미지 한번 넣어주고, 다음에 풍연 2번 스킬 아니면은 불새가 돌아오면 좋은데 둘 중에 돌아오는 거 먼저 써야 되거든요. 네, 이렇게 풍연 2번 스킬 먼저 한번 써주고요. 그 다음에 불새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30만 점 넘겼죠. 이렇게 많이 때려 맞으면 안 돼요, 반격을. 네, 애초에 제이브를 안 때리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기도 합니다. 제이브를 최대한 안 때리는 판을 찾는 것도. 네, 불새 한번 써주시고, 그 다음에 돌아오는 거 보호막이 있습니다. 방금 타카 맞았으면 이거 바로 죽었네요. 네, 보호막 한번 써주시고, 다음에 스킬 또 돌아오죠. 네, 보호막 한번 써주고, 그 다음에 둘 중에 하나 좀 더 세신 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풍연 거 지금 보호막 반각 붙어 있으니까 네, 먼저 타카 스킬 써주고요.
피할 수 없는
타카 쓴 다음에 타카 2번 스킬 같이 쓸게요. 아, 제발 타카 죽으면 안 되는데. 이러면 살았다. 다행이다. 이러면은 타카 죽기 전에 먼저 한번 이거 써줄게요.
순간을
만약에 타카가 죽기 직전에 요 유의힐을 써도 되긴 할 텐데 지금 보시면은 타카 잘못하면 죽었죠. 네, 유의힐 한번 써주시고 이 뒤에는 좀 유동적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유의 힐 쓴 다음에 좀 버티면서 가도 되긴 하거든요. 왜냐면 위에 지금 스킬 쿨이 다 돌아가져 있으니까. 아, 반격 개 같은 거. 마지막 남아있는 스킬을 딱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불세 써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뭐 추가적으로 애들을 살려도 되긴 하는데 한번 살려볼까요? 유의를 쓰게 되면 이게 좋은 게 중간에 좀 살릴 수가 있어가지고 나머지 딜을 좀 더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스킬 한 방에 죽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안 죽죠. 다행히. 안 죽으면 뭐하니, 쓰질 못하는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스킬 트리를 굴려주시면 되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요게 조금 랜덤성이 강하다라는 게 있습니다. 제이브의 특히 반격이 얼마나 잘 터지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판을 깰 수 있는지 없는지가 많이 갈라지게 될 거고요. 제가 지금 보니까 다른 것들은 좀 괜찮은데 뒤에서의 스킬 트리가 요게 좀 갈리네요. 불세가 먼저 돌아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다른 걸 스킬들을 쓰고 나서 불세가 돌아올 수도 있고, 이거는 매 판마다 좀 이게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요거 한번 좀 주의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제 타카 스킬 2번 스킬도 먼저 돌아올 때가 있긴 하겠지만 안 돌아올 때가 지금 또 있었어가지고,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타카 스킬을 바로 내가 데미지가 좀 괜찮아서 타카 1번 스킬 쓴 다음에 바로 2번 스킬을 쓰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제가 봤을 때는 요 정석 요 밑에 거 스킬 요 트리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턴이 안 돌아올 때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의 그 스펙에 따라서 네, 얘로 쓸지 아니면은 얘로 쓸지 한번 선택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자, 마지막은 180만 점 찍었을 때 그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80만 점은 딱 위에 있는 최고점 요 덱으로 갔었고요. 자, 먼저 타카 2번 스킬 한번 쓰면서 1라운드 넘겨주시고, 그 다음 2라운드도 타카 1번 스킬 쓰면서 넘겨주시고요. 딱 요렇게 두 번 콤보 넘기셔야 돼요. 다음 들어오자마자 불세 한번 써주시고, 네, 불세 한번 써주신 다음에 데미지 잘 들어갔죠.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애들 평타예요. 평타가 제이브 들어갔죠. 이래서 피가 많이 깎였고 지금 요렇게 피 깎은 것만 해도 30% 이하까지도 잘하면 깎을 수가 있습니다. 타카도 얘를 때렸죠. 30% 미만이 되었어요. 네, 요때부터는 이제 그냥 갔다가 바로 타카의 2번 스킬 돌아올 때 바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투창 걸고, 그리고 리나 버프 한번 써주고요. 리나 버프 쓴 다음에 그리고 유이 힐 스킬, 유이 힐 한번 써준 다음에 피해 증가 한번 받고, 그리고 지크의 2번 스킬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지크 2번 스킬이 피가 많이 안 빠져있을 때는 제이브한테 가는 게 제일 좋은데 어차피 안 가도 상관없죠. 제이브 피 많이 빠져있어서. 그리고 타카 2번 스킬 먼저 돌아오면 쓰시면 되긴 할 텐데 안 돌아오면은 먼저 지크 1번 스킬 써주시는 게 좋아요. 상황에 따라서 이제 타카가 먼저 돌아올 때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때는 먼저 써주시면 되겠고, 아니면 지크 1번 쓴 다음에 타카 2번 스킬, 이렇게 해서 지금 타카의 데미지를 최대한 많이 뽑아주시고요. 그 다음 써야 되는 게 불세 먼저입니다. 타카 스킬을 먼저 쓰는 게 좋지 않나요? 라고 하실 텐데 타카 스킬을 지금 쓴다라고 하더라도 뒤에서의 타카 스킬을 제가 한 번 더 돌리고 난 이후에 그 뒤에 또 돌릴 수가 없어요. 저때 이후로 한 번밖에 못 쓰기 때문에, 네, 그래서 타카 스킬보다는 불세를 먼저 쓰는 겁니다. 네, 불세 한번 먼저 써주시고 그 다음에 타카 스킬 굴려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또 다시 네, 지크 2번 스킬 돌아오게 되면 지크 2번 스킬 먼저 한번 써주시고, 네, 그 다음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좀 선택을 하셔야 돼요. 리나 스킬이 두 개가 있거든요. 피가 많이 빠져있다라고 하면 무조건 리나의 1번 스킬 먼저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힐을 넣고 나서 그 다음에 버프 사용하고 그 뒤에 타카 스킬 사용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반격을 많이 맞지 않아서 애들이 피가 괜찮다라고 한다면 선 버프를 쓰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타카 스킬을 쓰고 힐을 쓰는 거예요. 위에 힐 하나만 뒤에다 쓰는 게 좋고, 이런 식으로 좀 이제 공격할 수 있는 턴을 많이 가져가는 게 좋거든요. 요 상황에서 피가 많이 없기 때문에 리나의 스킬을 먼저 쓰고 나서 버프 스킬 쓴 다음에 타카 스킬을 쓰는 게 좋긴 한데 이 판에서는 타카 스킬을 먼저 썼었어요.
그 다음에 버프 스킬을 두르고 불스 한번 써주고요. 그리고 나서 위 힐을 돌렸습니다. 왜냐면 리나의 힐 스킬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힐 한번 주고 그 뒤에 다시 타카 스킬 한번 써주고 마지막에 타카 2번 스킬 써주면서의 극딜을 좀 뽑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지크 스킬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지크 스킬 2번 1번. 근데 2번 쓰고 나서 지크 1번 스킬 쓸 타이밍이었는데 일단은 이 상황에서는 여러분들이 턴이 거의 막바지이기 때문에 최대한 딜 스킬 우겨넣는 게 좋기는 해요. 그래서 마지막은 불세 스킬을 사용을 하면서 이렇게 딱 끝내는 모습. 중간에 힐 스킬 쓰는 것도 의미가 없거든요. 어차피 턴이 끝나기 때문에 최대한 마지막까지 딜을 한번 넣어주시고 마무리하는 걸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